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규제지역에 대한 아주 간단한 상식, 개념만 잡아보는 정도로 얘기해 봤었죠. 오늘은 이 규제지역에 해당되는 곳이 어디이고 어떤 규제가 있는지 볼 건데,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요. 어디서 끊을지 고민을 하다가 제 영상은 아주 전문가분들이 보시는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취득 시의 대출 규제, LTV와 DTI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정지역 먼저 보겠습니다. 현재 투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지역은 총 16곳이에요. 서울은 총 15개 자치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서초, 강남, 송파, 강동, 강서, 노원, 용산, 영등포, 마포, 성동, 양천, 동작, 종로, 동대문, 중구, 이렇게 서울 15개 자치구와 세종시가 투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를 보겠습니다. 서울은 25개 자치구 전 지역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고요. 경기권에서는 과천시와 성남 분당구, 광명시, 하남시, 기타 지역에서는 세종시와 대구 수성구가 지정되어 있네요. 조정 대상 지역 역시 서울은 25개 자치구 전체가 들어있고요. 경기권이 좀 많아요. 과천, 성남, 하남, 고양, 광명, 남양주, 동탄 이신도시, 구리, 안양시, 동안구, 광교신도시, 용인에서는 수지와 기흥, 그리고 수원 팔달구가 있습니다. 부산은 수영구와 동래구, 해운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세종시는 여기저기 다 들어있네요. 자, 표가 하나 나왔는데 우리 또 표 보면 머리 아파지죠. 이걸 당장 외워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 설명만 들으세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규제 지역을 살펴볼 때 LTV와 DTI가 계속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지지난 영상에서 이 두 개의 개념을 먼저 간단하게 잡아보고 그 다음에 이번 주제로 넘어온 거예요. 자, LTV는 얼마짜리야 이거죠. 얼마짜리인지 확인해보고 그 가격의 몇 퍼센트까지 대출해줄게. DTI는 당신 얼마 벌어? 이게 포인트라고 했어요. 소득에 초점을 맞춰서 대출을 제한하는 방법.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 먼저 보겠습니다. 이 두 개를 묶어놓은 이유는 대출 규제 내용이 똑같기 때문이에요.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는 LTV와 DTI 규제가 완전히 똑같고 조정 대상 지역은 이 두 개 지역보다 조금 약하게 규제합니다. 우선 무주택 세대는 원칙이 LTV, DTI 모두 40%입니다. 둘 다 40% 한도로 그 아래에서만 대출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집을 구입하려는 사람이 서민이고 실수요자야. 이때는 대출을 약간 더 받을 수 있도록 LTV와 DTI를 각각 50%로 올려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서민은 기준이 정해져 있는데 부부합산 연소득이 6천만 원 이하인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생애 최초 구입 시에는 연소득 7천만 원까지 인정해 줍니다. 이 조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서민으로 보고 실거주한다는 전제 하에서 투기지역과 투기과열지구에서 LTV와 DTI를 50%까지 적용해 줍니다.
다음, 이미 주택을 하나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원칙적으로 대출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사 등으로 불가피한 사유가 있을 때 조건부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 조건은 기존에 갖고 있던 주택을 2년 내에 처분한다는 거예요. 그 조건 하에서 일반 무주택 세대처럼 LTV와 DTI 40% 한도 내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2주택 이상 보유한 세대들은 예외 없어요. 대출 안 됩니다. 다음으로 고가주택, 공시가격 9억 원 이상을 말하는 거예요. 이 고가주택을 구입하는 사람도 원칙적으로는 대출이 안 됩니다. 현찰이 있으면 사고 없으면 대출을 끼면서까지는 사지 말라는 거예요. 다만 예외적으로 실거주 목적일 경우에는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조건이 하나 붙는데 무주택자일 경우에는 2년 내 실거주, 1주택자일 경우에는 2년 내 실거주 더하기 기존 주택 처분, 이 조건 하에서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렇게 조건부로 대출을 받아놓고 나중에 약속을 안 지키면 향후 3년 동안 주택과 관련된 대출을 받을 수 없다는 페널티가 있습니다. 다음, 조정 대상 지역의 LTV와 DTI를 보면 원칙과 예외들이 똑같은데 퍼센트만 약간씩 달라요. 기본적으로 무주택 세대는 LTV와 DTI가 각각 60%와 50%에서 시작하고요. 서민 실수요자는 10%씩 올려줍니다. 1주택 세대는 원칙적으로 대출이 안 되지만 기존 주택을 2년 내 처분한다는 조건 하에서 예외적으로 대출 가능한 것은 마찬가지고요. 이때에도 퍼센트만 약간 다릅니다. 2주택 이상 세대는 대출 불가고요. 9억 원 이상 고가주택 구입 시에도 대출이 안 된다는 것. 다만 고가주택에서도 예외적인 경우가 있다는 것까지 모든 조건이 다 같고 퍼센트가 약간씩 다를 뿐입니다. 지금까지 규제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적용되는 LTV와 DTI 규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 밖에도 투기지역에서는 2건 이상의 담보대출이 있는 경우에 만기 연장을 제한하는 내용이나 주택담보대출 건수 자체를 제한하는 내용, 양도세 산정 시에 일정 요건을 채운 농어촌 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해 줬었는데 이걸 배제하고 양도세를 중과하는 내용 등이 있고요. 투기과열지구에서는 분양권 전매 제한에 대한 내용과 함께 재건축조합원의 주택 공급을 하나로 제한한다거나 조합원의 지위 양도나 분양권 전매를 제한하는 내용같이 정비사업에 포커스가 맞춰진 규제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당연히 분양권 전매 제한도 있지만 그 밖에 양도시의 비과세 요건 강화, 양도세 중과라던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하는 내용, 이렇게 양도와 관련된 규제들이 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부동산 규제 지역에 대한 간단한 지식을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그 안에서의 대출 규제, LTV와 DTI 중심으로 알아봤습니다. 민간주택 분양가 상한제와 전월세 실거래가 신고제에 이어서 지난주에 전월세 기간 연장에 관련된 법안을 추진하겠다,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전월세 계약 갱신에 관한 내용이 구체화되면 필연적으로 전월세 상한제라는 내용이 논의될 수밖에 없어요. 이 전월세 기간 연장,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이라고 부르는데 다음 영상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